자, 여러분한테 아, 약속드렸던 그를 열 개 정도 따서 어, 한번 먹어보고 싶다, 이런 약속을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아, 다행히 이 속에는 딸기가 있을까요? 하는, 당연히 있겠죠. 그러니까 제가 이런 거겠죠. 저도 기대 반 설마 반 이렇게 어, 시작을 합니다. 한번 들춰보겠습니다. 짠짠. 우와, 아, 있긴 있는데요. 이게 약간, 아, 짠. 예, 아, 그렇게 크진 않네요. 두 번째는 한번 열 들춰보겠습니다. 아, 상당히 어, 있긴 있는데, 아, 익을락하는 것도 있고 익은 것도 있는데 서량 딸기 치고는 좀 작습니다. 으치. 그죠? 네. 그래도 아무튼 음, 맛이 중요하죠. 뭐 크기가 중요합니까? 자, 여기서는 세 개가 열렸습니다. 열 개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열 개가 안 나오더라도 좀 아쉽더라도, 아, 여기는 어 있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어. 자, 익으면요 어떤 놈이 와서 좀 입을 대는 것 같습니다. 그죠? 어, 이거는 크기가 뭐 크진 않은데요. 어, 뭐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게 아마 그 천년이라서 그런가 봐요. 이게 한 몇 년 됐으면, 한 이 년, 삼 년 묵은 거였으면 좀 컸을 텐데요. 예, 어, 요거는 좀 괜찮네요. 이거 아마 시간 지나면 익어서 떨어질 거니까 지금 제가 따서 먹겠습니다. 자, 이건 뭐 아시죠? 반쯤 익었는데요. 보이시죠? 저기 있었는데, 저기 있었는데 제가 못 봤습니다. 여기 숨어 있었어요. 보세요, 여기 큰 거 두 개가. 자, 아, 이쁩니다. 이뻐요. 어, 크기는 엄지손톱만 한데요. 어, 상품으로서는 좀 부족한 것 같은데 그래도, 예. 자, 보세요. 그죠? 예, 상품으로서는 좀 부족하지만 그래도 먹을 수 있는 거겠죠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. 와, 며칠 지난 거는 다 익어서, 예. 조금 냅두면 한 이, 삼 일마다 있기 때문에 더 냅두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이대로 따서 물에 한번 헹궈서 어, 먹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짠, 보십시오. 와, 하나 가득 냄비, 아니다, 뭐 쟁반 하나 가득입니다. 약 숫자적으로는 다섯, 열, 열여섯, 열일곱 개 정도입니다. 예. 자, 생수로 몇 번 씻어서, 예, 물이 없어서요. 예. 지금 밖에 온도는 엄청 뜨겁습니다. 그래서 어, 소꿉장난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래도 향은 와, 진짜 딸기 진짜 본연의 향이 딱 납니다. 근데 그 여러분 보시기엔 장난 같아도 사실 이걸 키우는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귀합니다. 그래서 그, 그런 걸 먹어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. 그래도 저는 음. 두 번을 씻겠습니다. 생수로 생수 두 번을 씻어서 먹어야겠죠? 어. 두 번을 씻어서. 자, 이제 물을 버렸으니까요. 어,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맛을. 아, 정말 제가 아, 키운 거 어, 하나 딱 빨갛게 익었습니다. 익었고요. 크기는 뭐 새끼 손톱, 엄지 손톱이라면 좀 거짓말이고요. 새끼 손, 손, 손가락 마디? 그죠? 손가락 마, 어, 마디보다 크네요. 엄지 손톱보다 조금, 엄지 손가락보다는 좀 작은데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맛은 어떤지. 어우, 어우샤. 와, 아이, 단, 단맛도 있는데 신맛이 엄청납니다. 아, 피로가 확 풀리는데요. 그죠? 이건 아까 그거보다 좀 더 큰데요. 음. 와, 와, 비타민씨가 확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얘는 좀 덜 익었는데 약간 덜 익은 맛이 나요. 음, 어우, 새콤달콤이 아니고 새콤한 게 더 많습니다. 우리 새콤달콤의 그 맛하고 진짜 똑같아요. 와, 이런 맛이 나네요. 파는 딸기에 한 삼분의 일만 해요. 근데 맛은 진짜 자연의 맛 같습니다. 진짜 새콤한 맛. 새콤하니까 달콤한 맛이 조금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일을 많이 해야 되니까요. 먹고 힘을 내겠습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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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우, 이게, 와, 이거 매일 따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한, 한 이, 삼 일밖에 안 지났는데. 자, 딸기, 음, 열일곱 개, 열여덟 개, 약 스무 개 정도가 안 되는데 다 먹었습니다. 나름대로, 그죠? 예, 감사합니다.